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핫한 주제 선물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수수료로 얼마나 버리셨는지 알면 아마 극대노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여기에서 돌려받은 수수료 금액만 하더라도 29만 9,378.75 USDT이기 때문이죠. 거두절미하고 오늘 제가 이렇게 환급받을 수 있는 플랫폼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여기는 트레이더님의 안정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만들어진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장 똑똑하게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파트너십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들과 신뢰를 약속하고 제한 없이 자유롭고 빠르고 신속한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22년 8월 최초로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23,000명이 넘는 유저분들이 여기를 쓰고 있고요. 높은 안정성을 바탕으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까지 맺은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참고로 거래소와 이렇게 공식 계약을 맺은 곳은 테더맥스가 유일한데요. 그만큼 정말 믿을 만한 곳이기 때문에 거래소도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은 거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현재 테더맥스와 공식 계약을 맺은 곳은 총 13곳이에요. 이 13곳의 거래소들 모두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니 정말 대박이죠. 솔직히 선물거래 특성상 잦은 거래와 레버리지로 수수료도 점점 커지다 보니 비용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테더맥스로 적게는 30%, 많게는 70%까지 환급받으면서 거래하니까 비용을 아끼고 리스크까지 줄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게다가 비트겟을 살펴보시면 수수료 54% 페이백에 추가로 50% 할인까지 받고 거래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비트겟 거래소를 클릭해볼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현재 비트겟의 가입자 마감률은 87%예요. 고로 남은 자리가 13%인 건데요. 지금 바로 가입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테더맥스는 가입자 마감이 완료되면 일정 기간 가입을 할 수 없고 재오픈될 때까지 수수료 혜택을 못 받거든요. 고객관리 차원에서 진행되는 일이기 때문에 더 손해보지는 않으시길 바랍니다. 수수료율도 지정가 0.009%, 시장가 0.018%로 VIP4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이니까 후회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런 혜택을 보기 위해 까다로운 조건도 필요 없으니까요. 30일 거래량 조건이나 전일 거래량 조건 필요 없이 테더맥스 계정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이 모든 혜택들을 이용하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가입해 보시길 바랄게요. 가입은 이미 비트겟 계정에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신규 회원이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눌러서 가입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가입을 완료해 주셨으면 이제 메인 화면에서 페이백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비트겟 거래소 선택해 주시고 UID 계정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페이백 출금은 남은 페이백 금액이 100 USDT 이상일 때부터 가능하며 테더맥스 회원 가입을 하시면 50 USDT부터 출금 가능하도록 하향 조정돼요. 또 회원에게만 제공되는 특별한 혜택들도 있는데요. 거래소 연동, 첫 페이지 받기 등으로 얻을 수 있는 USDT reward와 여러 기능들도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최근에 오픈된 친구 초대 기능을 활용하면 친구와 나 모두에게 이득이 되니까요. 친구에게는 쿠폰이 발급되고 나에게는 친구가 페이백 받을 때마다 추가 수익이 증정되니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보시길 바랄게요. 더불어 바이비트 WSOT 대회도 진행 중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해보시길 바라겠고요. MEXC 70% 페이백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이벤트 기간 중에 참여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테더맥스 수수료 혜택과 각종 이벤트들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는 수수료 페이백 받고 선물 거래해보시길 바랄게요. 이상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